우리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이십오 년 우리 마지막 예배로서 또 주님 앞에 예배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우리 한 번 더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연말이라 이 할, 할 인사가 참 많네요. 우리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겁니다. 다음에 어, 이천이십오 년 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십사 년도도 우리가 동일하게 이렇게 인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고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선포하고 고백했을 때 동일하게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이루어내신 하나님의 그 일들을 여러분 직접 몸소 경험하셨을 줄 믿습니다. 이십육 년도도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기대하시죠? 아멘. 우리 같이 이 시간 예배를 주 앞에 올려드리며 먼저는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의 고백을 주님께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예배의 이유 되시고 목적 되신 우리 하나님께 우리 감사와 영광의 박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왕을 같이 맞이하겠습니다. 문들아 머리 들어라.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아멘. 우리 다시 한 번 더 문들아 머리 들어라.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
영광의 왕이시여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아멘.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아멘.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문들아 머리 들어라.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
영광의 왕이시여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다 찬양.
우리 같이 고백합시다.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고백합시다. 영광의 왕이시뇨,
영광의 왕이시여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다시 한번 우리 왕을 인정하십시다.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왕께
다시 한번 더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우리 마지막 다시 한번 더 하실 주님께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아멘. 할렐루야. 우리 왕께 우리 감사와 영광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높여드리십시다. 아멘. 우리 주님께 우리 모든 감사와 우리 모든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감사와 찬양드리며
감사와 찬양드리며 주 앞에 나아가세. 크고 광대하신 주 이름 그의 성소에서 주를 찬양해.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호흡이 있는 모든 자마다 온 마음 다해 주를 높이세.
주의 선하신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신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우리 목소리 높여서 예수
예수 하나님 독생자 만유의 창조주 모두 다 그 앞에 나아가 목소리 높여 주를 찬양해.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호흡이 있는 모든 자마다 온 마음 다해
주를 높이세. 주의 선하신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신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의 선하심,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과
우리 계속해서 기쁨으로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나를 부른 초장과,
나를 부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날
다시 한 번 더, 나를 부른 초장과,
나를 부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주의 선하심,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다시 한 번 더, 주의 선하심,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
다시 한번 같이 고백합시다. 주의 선하심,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아멘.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십니다. 네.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우리 마지막으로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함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우리 왕을 높여드립니다. 아멘. 이 땅 위에 오신 하나님의 본체, 십자가에 달리사 우리 죄 사하셨네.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우리 예수 이름 앞에 절하고 모든 입이 주를 시네. 영광 중에 오실 주를 보리라. 선포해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존귀와 위엄을 찬양해. 왕의 왕께 만세, 주 예수 하나님. 이 땅 위에 오신,
이 땅 위에 오신 하나님의 본체, 십자가에 달리사 우리 죄 사하셨네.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우리 예수 이름 앞에,
우리 예수 이름 앞에 절하고 모든 입이 주를 시네. 영광 중에 오실 주를 보리라.
선포해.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존귀와 위엄을 찬양해. 왕의 왕께 만세, 주 예수 하나님.
우리 더 큰 목소리로 같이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우리 고대하네,
우리 고대하네,
주님 오실 그날,
주님 오실 그날 다시 사신 왕의 영광 이 땅을 비추네.
선포합시다. 사단의 권세는 주 앞에 무너져,
사단의 권세는 주 앞에 무너져.
아멘.
생명과 진리의 주 권세 가장 높도다.
우리 예수 이름 앞에,
우리 예수 이름 앞에 절하고 모든 입이 주를 시네. 영광 중에 오실 주를 보리라. 선포해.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존귀와 위엄을 찬양해. 왕의 왕께 만세, 주 예수.
다시 한 번 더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존귀와 위엄을
예수님
왕의 왕께 만세, 주 예수.
다시 한 번 더 선포하며 고백합니다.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존귀와 위엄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존귀와 위엄을 찬양해. 왕의 왕께 만세, 주 예수 하나님.
우리 계속해서 모든 영광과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주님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그리스도
그리스도 살아계신
다시 한번 더 모든 영광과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주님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다시 한번 더 우리 주님께 올려드리십시다. 모든 영광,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주님 받으소서. 홀로 받으소서.
모든 영광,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주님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그리스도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다시 한 번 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그리스도 살아계신
우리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예, 주님 모든 영광과 찬양을 홀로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우리 같이 계속해서 기도하며 예배를 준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로지 당신의 영광 때문에 모였습니다. 당신의 이름 때문에 모였습니다. 그저 하나의 행사로 그치는 예배가 되지 않게 하시고 이제껏 우리를 인도하셨던 그 에벤에셀의 하나님의 은혜 앞에 감사하며 앞으로도 우리와 늘 함께 하실 그 임마누엘 하나님을 더욱더 기대하는, 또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 앞에 더욱더 엎드려질 수밖에 없는, 더욱더 감사할 수밖에 없는, 더 주님을 신뢰하기를 소망하고 간구하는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같이 이 시간 주님의 이름 삼으로 짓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